안녕하세요. 5월 16일 보도남 인사드립니다. 국토교통부 2024년 5월 16일 보도자료입니다. 경기, 인천 세 곳 5,000호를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로 지정한다는 소식입니다. 추가적으로 서울에도 4곳 5,500호가 예정지구로 지정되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5월 17일 인천 동암역 남측, 부천 중동역 동측, 중동역 서측 등 세 곳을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로 지정하였습니다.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은 선호도 높은 도심 내 주택 공급을 확대하기 위해 노후 도심을 대상으로 공공이 주도하여 용적률 등 혜택을 부여하고 신속하게 주택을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추가적으로 서울 지역은 불광근린공원, 창의동 주민센터, 상봉터미널, 약수역 총 4곳을 예정지구로 지정하고 주민동에 거쳐 복합지구 지정 진행 예정입니다. 세부적으로 지정지구 3곳에 대해 살펴보면 동암역 남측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십정동 520-18번지 1원으로 면적 53,205평방미터 1,800호 규모. 중동역 남측은 경기도 부천시 중동 863-1번지 1원으로 면적 49,959평방미터 1,536조 규모. 중동역 서측은 경기도 부천시 상동 329-8번지 1원으로 면적 53,930평방미터 1,680호 규모. 예정지구 4곳에 대해 살펴보면 불광근린공원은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 346번지 1원으로 면적 87,732평방미터 2,150호 규모. 창의동 주민센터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 585-90번지 1원으로 면적 15,412평방미터 584호 규모. 상봉터미널은 서울시 중랑구 면목동 88-93번지 1원으로 면적 43,547평방미터 1,168호 규모. 약수역은 서울시 중구 신당동 349-201원으로 면적 63,520평방미터 1,616호 규모입니다. 해당 지역 부동산 가격 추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예상해보면서 이상으로 5월 16일 국토교통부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지정 관련 보도자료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